아, 아,
아! 아니 이걸 하고 키는 거지.
어?
아니지.
아니야, 키고 나서 이거
키고 하는 거야.
아, 뭔 소리야?
야, 기도하는 거지.
이거 야, 사, 얘 카메라가 많아서 한 번에 켜려고 이걸 하는 거야.
아니야, 키고 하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뭔
거야.
카메라 다 켜고
소리야?
야, 근데 영상 켜졌어.
있다가 키가 그러면서 편집을 하는 거야.
영상 켜졌다고.
슬레이트 칠 때 슬레이트 번호가 있어 거기에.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걸 치면서 슬레이트 번호를 보고서 편집을 하는 거야. 몇 번째 몇 씬, 몇 번째 씬, 몇 번째 씬 하면서.
아 몰랐네.
모를 수 있지.
지식이 늘었다.
<laughs> 자, 등비수열의 합 한번 봅시다. <laughs> 시작부터 참 재밌네 아주.
아,
자, 등비수열의 합 어떻게 돼요? 첫째 항이 A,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Rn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할 때, 자, 에스엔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외우셔야 돼요. 앞에 거 일 마이너스 알로 외우셔도 되고 알 마이너스로 외우셔도 돼요. 어차피 이거 순서 바뀌어봤자 똑같아요.
어.
<laughs> 어차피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마이너스가 나왔으면 분자에서도 마이너스 나와서 플러스로 바뀔 거고, 여기에서 플러스가 나왔다 해서 플러스 똑같이 순서는 똑같을 거거든. 그래서 어차피 부호는 똑같으니까 너희가 외우고 싶은 대로 외우세요. 일 마이너스 알로 외울 사람은 일 마이너스 알로 외우고 알 마이너스를 외울 거면 알 마이너스로 외우세요. 나 같은 경우에는 알 마이너스를 외우긴 했는데 민혁이 저거 아까 보니까 일 마이너스 알로 외웠더만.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그치? 아 그래?
네.
뭐야.
어, 게임이야.
내일만
그래서 너희가 편한 대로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R 마이너스로 편하겠다.
어, 알 마이너스로 해도 되고 일 마이너스 알로 돼요. 순서만, 위아래 순서만 똑같으면 돼. 일 마이너스를 했으면 여기도 일 마이너스로, 알 마이너스를 했으면 여기도 알 마이너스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해서 이런 식이 탄생하게 됐냐? 한번 봅시다. 우리 에스엔을 뭐라 그랬어, 진성아?
네?
에스엔을 뭐라 그랬어? 에이 일부터 시작해서 에이알, 에이 일 알제곱, 에이 일 알 세제곱 플러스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일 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R N 아 일
그렇지, 에이엔이 이거니까. 자, <laughs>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내가 여기니까 양변이 똑같다라 했잖아. 양변이 같다라 했잖아. 그럼 양변이랑 똑같이 R을 한번 곱해볼게요. 양변에 R, R 곱해봐. 그럼 어떤 모양이 돼?
S R N.
R 곱하기 에스엔은 에이 원 알, 에이 원 알 제곱, 에이 원 알 세제곱 플러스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어, 첫 번째 게 없어졌다.
A, 에이 원 알 엔제곱까지 나오게 돼요.
R N
둘을 빼요.
그치? 둘을 빼줘가, 그렇지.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줘도 되고 아래 거에서 위에 걸 빼줘도 돼. 뭘 빼주냐에 따라서 일 마이너스 알이냐 알 마이너스 이냐 이거 나오니까. 자, 그래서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볼게요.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에이알, 에이알 사라지고 알제곱, 알제곱 사라지고 세제곱, 세제곱 사라지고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제곱, 엔 마이너스 일제곱까지 사라져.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뺀 거지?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뺀 거니까 에스엔 빼기 R 곱하기 에스엔.
S
이거 에스엔으로 묶어줄 수 있겠지? 에스엔으로 묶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R 에스엔은 여기서 살아남는 게 뭐야?
일마
에이엔 빼기 이거죠?
A 일
에이 원 알 엔제곱. 이것도 뭐로 묶을 수 있어? 에이 원으로 묶으면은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으로 묶어지겠지.
에이 원. 오케이
양변에다가 일 마이너스 알을 나눠준 거예요.
오케이
나눠주니까 에스엔 어떤 모양이 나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 원. 원 그냥 생략할게요.
오케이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돼요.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줘라. 외워주시면 돼요, 그냥. 이것만 외우면은 등차수열. 등차수열 기억나니, 지원아? 왜 기도하고 앉았어?
아니, 아니 집, 집중을 못하겠어요.
뭐야? 왜 기도해?
아까 저랑 와가지고.
미쳤나봐.
뭔 일인데?
뭐 누구랑 얘기를 했는데?
아니 아까 지금 말해서 반배정 얘기하거든요? 아니 근데 저랑 생각하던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씨 반배정 좀 망할 것 같은데?
야, 너 반배정 기준 봤어?
약간 기도하고 있었어요.
뭐야? 자, 등차수열.
그 반배정 기준 그거잖아.
네?
뭔데?
등차수열의 합! 공식 뭐였어?
통합 과학. 맞아요.
아 빨리 하세요!
과학이랑.
빨리 하세요! 진짜 한 그
통합과학이 뭐야?
그리고 한, 한
에, 아, 아,
너 모르면 또 이거 열 번 써.
반에 그 작년에 같은 반이었던 사람 두 명씩 꼭 붙인다.
빽빽이 써, 그거. 반장.
아, 맞아.
첫째 항 첫째 항과 공차항을 공차를 알 때.
그리고 그 네 통합 과학이랑 통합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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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식이 뭔데, 그래서? 식을 말하래.
왜?
어, 그래서 뭔데?
탐구과목.
맞아. 탐구 과목이 사탐인지 사탐인지
첫째 항을 A, 둘째 항, 마지막 항을 L이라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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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생각난다.
야, 이거 다 됐다.
과탐인지 그걸로 일단 반을 나누고, 그리고 그 작년에 같은 반이었던 사람 두 명씩 꼭 붙여놓는데.
이분의 이분의 N A 플러스 L
그럼 다음 거는?
나, 나 니네 반 단톡에서 봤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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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우리 반 단톡에서 봤어.
이분의 N 하고
신재신 알렸어?
아니, 아니. 그 정유빈이라고.
아, 유민, 유민이?
아, 어쩌지?
유빈.
아, 유민.
아니, 걔가 알려줬어.
이엔
근데 한 번 짰는데 너무 선생님들이 생각한 거랑 달라가지고 한 번 더 짰대.
이엔 아, 이엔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디.
다시.
확실해? 확실해?
너는 식을 파괴했어 그냥. 그냥 등식이라는 개념을 몰라 너는.
그 정도야?
등식이 아니라 넌 등신이야 그냥.
어.
야, 녹화 다 된다. <laughs>
아, N, N, 이엔 빼고 A.
뭐라고 연서야?
이엔 빼고 A.
이엔 빼고, 그래.
어 그래.
이엔 빼고 A. 그렇지.
네.
맞아요?
참 잘했어요. 박수.
야. 이엔 빼고 A, 이엔 빼고 A,
N 빼고 A?
이엔에서 N만 빼고 A를 하셔야 돼요. 어?
그럼 나는
알았냐?
오케이.
전호진이나 유세린이랑 되겠다.
너 진짜 어? 빽빽이 오늘 다 쓰고 가 너.
나 신나요.
새끼야.
아,
나 우리 반에 근데 과탐
외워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외우라 했잖아. 이건 씨 얼마나 된다고 이걸 못 외워. 너 제일 어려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외우면서 이렇게 쉬운 걸 못 외우냐?
그게 더 쉽잖아요.
이제 왜
멍청한 놈아.
그게 더 쉽잖아요.
이제 왜 이렇게 불쌍하냐? <laughs> 서럽겠다.
<laughs> 이것도 물어볼 거야 너. 어?
아니, 저한테만 물어보세요!
다 하니까 진성이 등차 수열의 합 뭐야?
네?
등차 수열의 합.
이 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가로 가로 D 아니에요?
또 한 가지 뭐 있어요 그럼?
이분의 A 마이너스 아 L L
이렇게 두 개?
L N 마인 아 자, 아니다 아니다. 어, 맞 그거 맞는 것 같은데요?
그지 아, 어려워. 아닌데.
아닌가? 이거 아니에요?
앞에 봐.
앞에요?
앞에 저거 넘겨봐. 책.
아, 이거야?
괜찮아.
쌤, 내일 해서 쟤한테 물어봐야지.
아니, 내가 우리 이거 배운 지 꽤 됐어.
어? 우리는 그냥 다 알지.
니네 예습했잖아. 예습충들아.
야, 예습이 공부의 칠십
등차 수열의 합.
아,
퍼센트야.
학교에서 했어.
예습충들아.
학교에서. 학교에서 예습을 했다니까?
아, 플러스 L 앞에 N
아, 그래? 벌써 거기까지 갔냐? 우리 지금 삼각함수 안 끝냈는데?
얘는
그럴 수 있지.
진짜 빨리 나간다, 니네. 왜 이렇게 빠르냐?
뭐가 빠졌어?
끝났어. 그 수업이. 수원이 끝났다고 아예.
N
우리 수능 끝났다고.
우리, 어, 아니, 우리 내일 끝나는데 지금 삼각함수 끝났어, 오늘.
하고 플러스죠.
<laughs> 내일 끝났는데.
알겠어요?
오케이.
외워.
우리도 수요일 하루만 했어.
등차 수열의 합이랑 등비 수열의 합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곱셈 공식처럼. 둘이 똑같아 아주.
근데 시간까지 했어.
복습 좀 해, 이 새끼들아.
지금 예습, 예습 어제 했는데.
복습한다는 놈이 진짜.
<laughs> 어제 했는데요. <laughs>
복습한다는 놈이, 어?
아니, 어제 했는데.
등비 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이요?
음.
아니, 방금 배운 거잖아요.
어, 방금 했으니까 예습도 했고 방금 배웠다며.
얼 마이너스 일, 얼 마이너스 일분의
뭐,
A
A
방금 했는데 설마 했냐?
곱하기 R N 마이너스 일.
금붕어도 아니고.
뻐끔뻐끔.
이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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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이거야? 어디랑 어디?
R N이랑 마이너스 거기에.
요.
확실해?
형,
네.
진짜야?
뿌뿌뿌뿌뿌.
네.
잘 생각해봐.
너 진짜 넌 식이라는 개념을 몰라.
등신.
진짜야?
등신아.
야.
어?
진짜야 아니야?
여기 있어, 이렇게.
진짜예요.
아, 맞잖아요.
애가, 애가 이렇게 확, 확신이 없어.
지성이 너도 외워 좀. 어? 맞아, 확신이 없어.
야, 뒤에서 그렇게 그, 아유, 그 입을 터는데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니?
확실하면 확실하다고 얘기를 해야지. 그것도 비속어거든.
말 좀 이쁘게 해, 친구야.
<laughs>
이걸 털어?
<laughs>
네, 네네네네.
아니, 그래서 뒤에서 주둥이를 나불대는데 어떡하니?
주둥이는.
주둥이는 욕 아니다?
진짜 어이가 없다. 자, 에스 원은 무슨 소리야? 에이 일부터 에이 일까지만 대입한 거다 이 소리야. 에이 일까지만 더한 거다. 답은 에이 일이 되는 거고. 에이엔 같은 경우 어떻게 구해요? 에스 삼에서부터 에스 이를 빼면 어떻게 돼요? 일부터 삼까지 더한 거에서 일부터 이까지를 뺐다 이 소리야. 그럼 뭐가 남게 되는 거야? 삼만 남게 되는 거지. 에이 쓰리만 남게 되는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에이엔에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에이엔 그거 하나만 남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등비수열의 일반화 같은 경우에는 얘는 좀 다르게 그냥 표현만 해준 거고요. 표현 방식만 좀 다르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수열의 합. 얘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쓰이고 쓸 때도 거의 어차피 이거 이용해서도 굳이 쓸 필요는 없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알아두시면 하면 돼요. 표현 방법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등비수열의 합을 에스엔을 할 때 에이엔을 쉽게 구하기.
이거 알아야 돼요.
얘 같은 경우에도 아니 굳이 얘도 굳이 그렇게 쓰이진 않은데?
어, 얘도 그렇게 굳이 쓰이진 않아요. 그냥 어차피 얘 같은 경우에 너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대입을 해보면은 바로 풀 수 있는 거라서 굳이 여기서는 이 공식 가지고 써서 풀 필요는 없어요. 괜히 머릿속에 개념 이것저것 공식만 더 많아지는 거니까 더 복잡해져. 가뜩이나 너희 머릿속에 알고 있는 공식이 많은데 이것까지 하려면 더 복잡해지는 거잖아. 핵심만 외우세요. 핵심만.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등비수열에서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에스엔이 어떻게 된다고 진성아?
네?
등비수열의 합
이분의
이분의 등비수열의 합 N
N. 아, 등비수열의 합이요? R 마이너스 일분의
알 마이너스 일분의
와, 진짜 좀 있으면 끝난다.
N. 아, A 곱하기 R제곱 마이너스
좀 외워. 계속 헷갈리지 말고.
R 제곱?
알았어?
등비수열.
아래 제곱이야?
네.
어?
어? 제곱 맞는데요?
앞에 봐.
N이구나.
알았어요? <laughs> 자, 첫째 항이 이래요. A가 이라는 소리야. 에스엔은 공비가 삼이니까 삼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돼요. 삼 빼기 일분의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오 항까지라니까 n에다 뭘 대입해라? 오를 대입해라 이 소리야. n항까지니까 오를 대입해라 이 소린데요.
아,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 이분의 이잖아. 이분의 이다 보니까 얘가 약분이 돼서 사라지겠죠. 삼 마이너스 일과 이가 사라져서 일, 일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삼의 오제곱은 몇이야?
네, 이백오십, 이백사십.
이백사십이.
이백사십삼에다가 곱하기 오, 삼 한 건데?
왜요?
N이죠.
이백사십삼이 이게 삼의 오제곱이잖아.
네.
삼의 오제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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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아, 얘가 삼의 사제곱이네. 아, 잠깐만. 왜 했지? <laughs> 이백사십삼 빼기 일 하니까 이백사십이가 나오겠죠. 그치? 바보 같은 짓 했네. 자, 두 번째도 어떻게 해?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돼요. 에스오는 공비 어떻게 돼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의 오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죠.
루트 이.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짱나.
유리화 시켜줘야겠네. 와,
야, 이건 그냥 노가다 아니야?
그렇지. 유리화 시켜봅시다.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 루트 이의 오제곱은 어떻게 돼? 사 루트 이 빼기 일. 분배 법칙 해주니까
선생님, 근데 등비수열도 되고 등차수열도 될 수 있는 게 있어요?
팔 마이너스 어?
등비수열도 되고 등차수열도 되는 거.
등비 수열이 되면서 등차 수열이 될 수 있는 거? 있나?
없지 않을까? 일. 아, 영일 때.
영일 때?
공차랑 공비가 영일 때.
공차가 영일 때는 가능하긴 한데 그거는 의미가 없지. <laughs> 일이 아니라 다른 수일 경우에는 없을 것 같은데. 곱하기 일 더하기 일로 해도 달라지는 거고, 곱하기 이 더하기 이 해도 달라지는 거고.
계산해볼까?
그렇지.
A야. A 플러스 D, A 플러스 이 D, A 플러스 삼 D, A.
그거 생각해봐. 일반항끼리 같다 생각 놓고 풀어봐도 되겠네.
어.
일반항끼리 같다라고 놓고 풀어보면은 같은 거 존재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음. 아이고. 근데 곱하기하고 더하기가 될 수 있는 건가?
내가 알기로는 안 될 것 같긴 하거든. 근데 뭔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따가 한번 같다 한번 해보면 되겠다. 이거 합차 공식 하니까 일분의 곱해주니까 몇이 되냐? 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칠 루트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팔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겠죠. 칠 루트 이 플러스 육입니다. 나머지 삼, 사, 오 번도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진성아, 핸드폰 그만하고. 어?
진짜, 진짜 안 된대.
안 된대요?
등비수라고 등차수.
음. 나머지 삼, 사, 오 번도 한번 해보세요. 알았어?
귀찮아요.
나
삼백십칠 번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첫째 항부터 뭐 얘도 또 이거네. 등비수열의
곱하기 삼
아, 짜증나.
합.
곱하기 삼
그렇지.
아, 짜증나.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얘는 첫째 항이 몇이야? 일.
일.
R은 삼.
쌤, 근데 이거 이게 왜 나와요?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거 아까 나왔, 나, 나오지 않았어요?
에이 일은 이, R은 일.
아, 끝나고 국원 가야 되네.
에이 일은 이분의 일, <laughs> 국어학원비.
어, 치.
다니기 시작하니까 점점 귀찮아지지?
몇 시, 몇 시간째 학원에 있네, 그래요? 지금 진짜.
근데 이때, 이때 아니면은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해. 대학교 가서.
마이너스 이.
아니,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아니?
하고 싶을 때가 아니라 해야 할 만한.
십분의 일.
너희 자격증 준비할 때 하긴 하겠다.
그것도 이 정도 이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인강이겠지, 자격증 준비는. 학원에서 잘 안 하고. 학원 가서 할 거면은 저기 위로 올라가서 해야지, 서울로
어.
아, 빨리 어른 되고 싶어.
올라가서. 이거 이용해가지고 첫째 항이랑 공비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으.
아, 진짜 지겹다.
삼백십팔 번 같은 경우 수열의 합이니까 얘도 어떻게? 그냥 첫째 항이랑 공비 이용해가지고 문제 풀어주시면 되는데, 와, 얘는 뭐냐? 얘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아, 로그 이, 이, 이 빼요, 앞에.
얘는 몇이야?
이, 사,
이. 얘는 몇이야? 이의 제곱에 삼이니까
그냥 일, 육.
육.
육. 얘는 이의 제곱에 구니까 십팔.
이하고 삼 아니에요? 십팔.
갑자기.
첫째 항이 이고 삼 아니에요?
얘는 어떻게 돼요?
오십사.
곱하기 몇이 된 거야? 삼이 된 거잖아.
이, 삼,
그러니까 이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삼.
그치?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삼이다. 이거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사,
자, 다음 거 빨리 한번 봅시다. 왜, 왜? 하던 거 마저 끝내야지.
몇 시간, 몇 시간, 몇 시간, 어디까지예요?
아,
이백오십.
알겠다.
등비수열의 합까지는 다 끝내야지, 최소한.
얼마 남았어?
아, 네 개. 필수에 삼십까지.
확인.
이백오십오까지.
다섯 개 남았어요.
필수에서 몇 번까지 했는데? 삼십일 번?
네.
삼십 번.
금방 하겠네.
삼십일 번?
삼십일, 삼십일 번.
자, 에이투가 이거고 에이식스가 이거 할 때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오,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래요.
아,
자, 등비수열이니까 어떻게 돼요? 일단 등비수열의 일반항 하면 되겠죠? A 곱하기 어떻게 해요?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얘는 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이
이 그대로 집어넣어서 문제 풀면 되겠지.
A R은 이분의
에이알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에이육은 어떻게 돼요?
A R O 삼, 이
에이알 오제곱은 그렇지. 어떻게 하면 돼? 아래 거에서 위에 걸 나눠주셔도 되겠지. 아래 거에서 위에 거 얘를 즉 분모로 내린다 생각하면 되지.
R은 이분의 일.
에이알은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약분되고 이거 약분돼서 R의
R
R 사.
네 제곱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몇이야?
이분의 일.
십육분의 일이 되겠지.
와우.
삼십이분의 이니까 약분되고 십육분의 일.
근데 R은 뿔마 이분의 일 아니에요?
그렇지. R은 인데 다른 공비는 양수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R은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R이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R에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A는 몇이라는 소리야?
일.
그렇지. A는 일이다. 이렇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에스엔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서는 일 마이너스 R 합시다. 일 마이너스 R 훨씬 낫겠네. 양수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A가 일이죠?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R의 S 오 항까지죠?
삼십이분의 일.
오.
삼십이분의 일.
그렇지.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이분의 일 분의 삼십이분의 일, 삼십이분의 삼십일.
삼십이분의 삼십일. 십육분의 삼십일.
십육분의 삼십일.
그렇지.
아, 진짜 그지 같네 진짜.
십육분의 삼십일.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오겠죠. 조용히 얘가?
당당하게 말해. 지금 뒤에서 되게 귀엽다고. <laughs>
사십이잖아.
어, 진짜.
자, 다음 거 빨리 한번 봅시다. 공비가 문자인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등비수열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얘는 지금 첫째 항이 어떻게 돼요?
일
그 다음에 R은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일씩 계속 곱해지는 거잖아.
X.
야, 이러면 이제 더 짜증나는 거지. 자, 에스엔 해볼 건데요.
와.
일 마이너스 R 하는 게 좋을까? 알 마이너스 일로 하는 게 좋을까?
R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로 하는 게 좋겠지. 알 마이너스로 하는 게 플러스 x가 될 거니까 알 마이너스 일로 해봅시다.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니까 어떻게 돼요? x분의 일 x 플러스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모양 나오겠네요.
어, 짜증나.
끝이냐?
네.
끝이네? 뭐야?
와. 어, 끝났네.
단 x가 영일 때, 아 x가 영일 때 x에다 영 대입하면은 어차피 n.
아. 일.
그렇지. 얘 같은 경우 x가 영일 때도 있었지. 그거 생각 못했네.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생각해서 문제 풀어주셔야 됩니다.
네.
예.
이렇게 하나랑 x가 영일 때 하나랑
으아.
쌤.
해주시면 되고요. 왜요?
어, 근데요.
어, 또 뭐 있어?
이것도 약간 문과적인 거 그런 거 있어요?
등비수열이랑 등차수열은 문과적인 건 딱히 없지.
그죠? 어, 근데 왜 이렇게 싫지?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싫지?
아, 녹아났어.
아, 진짜 싫다.
나름 나름 지서보다 괜찮다 생각해.
아니, 나는 삼각함수가 이거보다 훨씬 나아.
나도 이문장
진짜 삼각함수가 이거보다 훨씬 나아.
나 삼각도 재밌는데.
전형적인 이과생들.
훨씬, 정말
이문장한다.
전형적인 이과생들.
훨씬 나아, 삼각함수가.
근데 뭔가 그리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
아, 짜증나, 진짜.
아,
거의 동급이, 거의 확통이랑 동급이야.
현준이는 현준이랑 저 남순이랑 걔네들은 다 확통이 더 좋다는데. 순열조합이 훨씬 좋다는데.
왜요? 그 생각하는 거 너무
왜?
너희가 훨씬 쉽대잖아.
빡치는데.
아니, 왜? 아, 나는 솔직히 이거 확통이랑 거의 비슷, 동급으로 싫어요.
아, 근데
왜? 이건 그래도 재밌어.
그냥 싫어요.
재밌는데 이 삼각함수가 더 재밌는데.
아니, 확통보다까지는 아닌데, 약간 순열, 아니, 순열이란다. 거기보다 좀 윗단계? 아, 진짜 너무 싫어, 그냥.
함수랑 확률 사이 정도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냥 너무, 어, 네.
그렇지, 그 정도야.
너무 싫어요, 그냥. 그냥 삼각함수가 낫지.
야, 취미들 해봐요.
야, 수학이 다 좋으면은 수학 선생했지, 새끼야. 어?
유관성.
쌤이요?
나도 다 좋지는 않았어.
뭐가 제일 싫어요?
확통은 싫었어, 확통.
화통이요?
확통은 솔직히 싫었어.
아, 진짜 싫어.
나도 확통은 이것저것 경우의 수 생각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은 확통이 쉽기는 해.
아, 진짜.
나는 많이 풀었으니까 이제 쉬워진 거고, 딱 너희
아,
어.
때도 나도, 너희 때는 나도 확통이 싫었거든.
진짜 싫어.
자, 빨리 봅시다. <laughs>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까지의 항이 일이고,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이 몇이래요? 삼인 등비수열이 첫째 항부터 십오까지 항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어.
즉 무슨 소리야?
이거 빼야 되죠.
에스 오는 일이고요. 에스 십은 몇이란 소리야? 삼이다 이 소리야. 자, 에스 오는 어떻게 구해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오제곱 마이너스 일이 일이다 이 소리고요.
아니.
에스 십은 몇이야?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이다 이 소리야. 그치? 두 개를 분수로 세워도 되겠네. 분수로 싹 세워보세요.
와우.
그럼 어떻게 돼? 여기 분수고 여기 분수 삼분의 일 되겠지?
와우.
이런 게 싫다고.
이렇게 이렇게 번분수하면 어떻게 돼요? 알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 사라질 거고. 그렇지?
와우. 에이 에이 끼리 없어진다.
그렇지.
나이스.
그러면 뭐가 남아요?
알 파이브 플러스 일.
R의 십 제곱 빼기 일분의 R의 오 제곱 빼기 일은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올 거야.
오케이.
십이라는 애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오 제곱의 제곱, 얘도 제곱 합차 공식 되겠지?
오. 제곱.
어떻게 돼요?
와.
R의 오 제곱 플러스 일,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
그럼 알 파이브는 사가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면서 R의 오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니까 얘가 삼이 된다는 소리지.
아.
얘가 삼이 돼야 되니까 R의 오 제곱은 몇이란 소리야?
이. 이.
이가 된다. 이것만 알아두셔도 돼요.
어? 그러면
자, 등비수열의 첫 번째부터 십오까지라니까 뭘 구하면 돼요? 에스 십오를 구하면 되겠지. 알 마이너스 일분의 어떻게 하면 돼? A 곱하기
알 십오.
R N.
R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 이거 구하면 되는 거잖아.
아, 싫다. 그냥.
<laughs> 그렇지.
어, 극혐.
근데 보시면요, R의 십오 제곱이니까
와, 진짜 개극혐이네.
세제곱으로 해주면 되냐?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럼 팔.
다섯 제곱에 세제곱 하면 되겠네. 조금 극혐인데. 세제곱.
와, 또 인수분해 아니야, 저거?
홀리 씨.
얘는 어떻게 표현했냐? R의 오 제곱에 세제곱, 중괄호 칠게요. 빼기 일의 세제곱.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계산 공식.
으아.
자, 어떻게 돼요?
진짜
와,
R 마이너스 이분의
극혐이다.
진짜 개.
A 곱하기 R의 오 제곱 빼기 일,
아, 대박이다.
근데 이거 풀면 기분 좋겠다.
아래 열 제곱.
R 십, 십,
앞에 거 제곱이니까 십 제곱 빼기, 아, 더하기 R의 오
R 파이
이, R,
제곱
R.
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럼 이렇게가 오 제곱이니까 이게 뭐야? 일이 된다 이 소리야.
일.
어우 씨.
와우.
얘가 일이 되니까 는 일 곱하기 R의 십 제곱은 R의 오 제곱이 몇 제곱이야?
엄마.
제곱, 사, 칠,
제곱이잖아. 그치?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
그럼 저게 일이라는 걸 저렇게 하는구나. 아.
칠.
그치? 사, 일, 이. 왜?
미쳤다.
칠.
와.
답은 칠이 된다 이 소리예요. 보이잖아. 대충 이렇게 하면 여기 오 제곱 나오는 거.
홀리 씨.
나도 이거 지금 처음 풀어보는 거야. 십 제곱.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싫어. 아, 짜증나.
뭔가 이런 거 하면 정해져 있어. 푸는 방식이. 하도 많이 풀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이게, 이게 보이긴 해.
아니, 쌤은 지금
그러니까 너희는 안 보일 테지.
쌤, 쌤, 근데 만약에, 쌤, 만약에,
한 십일 년, 십 년 동안 계속 이거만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풀어보다 보면 보이긴 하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보이지 지금 당시는.
와. 와, 근데 쌤 저거 R 마이너스 일로 했잖아요. 근데 밑에 거 일 마이너스 R로 했으면 진짜 그, 그, 큰일 날 뻔했네.
어. <laughs> 아,
와.
아니, 삼각함수.
어떻게든 순화시키려고. <laughs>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삼각함수 재밌게 어렵기라도 하지.
와.
얘 뭐야? 짜증나.
그래서 재밌게 어렵잖아. 나도 재밌게 어려운데 이거 이렇게 구하면 나오는구나.
아니, 짜증나게.
대충 생각이 들던데.
와, 일 마이너스 R로 했.
레전드.
Wow, damn.
아, 이거 재밌네 이거.
갓댐!
재밌다고요?
어, 하다 보면은 재밌어지잖아.
아, 진짜 지수, 아, 지수보다 싫어. 아.
자, 삼십 번, 삼십일 번까지 있다 했냐? 빨리 합시다.
네.
일 점 구구구.
와우.
한번 해봅시다. 얘 등비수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렇지.
이분의
A는 에이원은 일, R은 이분의 일. 자, 해볼게요. 에스엔까지 합이니까 에스엔 어떻게 구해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해봅시다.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 이분의 일의 n제곱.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 얘는 분의 일로 해봅시다. 분의 일로 하면 어떻게 돼요? 번분수 되니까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이다.
n제곱.
이런 식으로 표시되겠지. 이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n제곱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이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어, 이 마이너스 n제곱 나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이의 빼기 이의 일 빼기 n제곱 이런 식으로도 표현 가능하겠지.
얘가 뭐래요? 일 점 구구구 보다 크다를 만족시킨대. 여기서 이 넘겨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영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마이너스 영 점.
그렇지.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은 분수로 표현하면 몇이야?
와, 이거 왜 로그 씌우는 거 같지?
십분의 천분의
아니네.
아, 놀래라.
일.
아, 놀래라.
이거 굳이 바꿔줄 필요 없었네. 괜히 바꿔줬네.
아, 이럴 때 좀 마음 아파.
아까 이렇게 한 게 이고 이렇게 한 거니까 이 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제곱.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또 나눠주면 어떤 모양이 돼요?
에? 저
에?
아니야?
그냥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꺼내죠. 아니, 그니까 애초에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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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막 그, 그걸 그, 그, 예, 거기서 틀렸어요.
저기 왜 저렇게 돼?
거, 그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걸 넘기면은 저 마이너스 이가 아니에요.
여기서?
그 밑에 왼쪽, 맨 밑에 왼쪽 그 마이너스가.
이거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이를 넘기면 오른쪽이 마이너스 천분의 일이죠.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천분의 일. 그렇지.
그쵸.
뭔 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왜, 왜 천분의 일이 돼?
영 점 영영일이니까
왜? 왜 근데
이 빼기 일 점 구구구 영 점 영영일.
구구구 영영일.
아, 곱하기 아니구나.
이거 이항시켜준 거야. 이항시켜주니까 이런 모양 되겠지.
아, 나, 나 이로 나눠준 줄 알았네.
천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뭐가 돼요?
너 검은색 하기 시작했어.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은
머리에 검은색이 있어.
이분의 일, 제곱은
이분의 일의 n제곱은
그거 바뀌네.
천분의, 아, 이천분의 일.
이천분의 일이지. 그럼 이의 n제곱 n은 몇이 돼야 돼요?
백.
n은 십이 돼야, 십, 십일 돼야겠네.
십일. 아, 십, 십.
n은 십이 되면 천이십사분의
십.
쌤 최소값인데요?
일이잖아. 그러면 n의 최소값은 십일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십일이네, 십일.
그렇지.
어,
왜냐면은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아, 아, 아.
근데 저거는 지수가 일보다 작으니까 부호가 반대가 돼야 돼요. 그래서 최소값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정말 화가 나는 문제군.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서 반대로 바꿔도 되겠지.
아, 후.
이의 마이너스 n제곱은 이천의 마이너스 일제곱이다.
하.
양변에 마이너스 없애면서 어떻게 할 수 있어?
와,
이의 n제곱은 부등호 위치 바뀌면서 이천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십일.
그럼 n은 십일. 십일이다. 이렇게 나와도 되겠네요.
개더럽다, 진짜. 뺨따구 좌빵빵 후려야 돼.
n의 최소값은 십이다.
정말 화가 난다.
야, 여기까지 카메라 보이냐?
뭐? 자빠궁빵?
네.
여기까지 카메라 보여?
아,
정말
네, 뭐예요?
다행이네.
화가 난다, 진짜.
자빠궁빵?
최소값은 십일이다.
밖에 안 보여.
<laughs>
안 보이는데?
갈려.
아, 이렇게 또 내년에도 기말.
<laughs> 안 보이는데?
안 보여?
그럼 잠, 잠깐 찍어, 잠깐.
야, 어디부터 잘렸어?
선생님 이제 보여요.
어디부터 잘렸던 거야?
이만큼.
<laughs> 여기 이 정도?
네. 하얀색만 보였어요.
벌써 내년에 미래가 보이네요. 중간, 중간 때 또 잘 보고.
내년에 왜?
너 울 것 같은데?
<laughs> 어, 올 것 같은데?
뭐 재밌겠다.
어, 벌써 내년에, 내년에도 벌써 보인다, 내 미래.
아니, 그때랑 다르지. 그때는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는 일 년 전에 배운 거잖아.
왜요?
지금 일 년 전에 배우고 또 배우고 또 배우고 거니까 이제 하도 그때 하는 거지.
턴. 사람 새끼 아니지?
그때도, 그때도 수학 일 년 전에 배우지 않았어?
아니야, 그때 되면 또 달라질 거야.
아, 나 진짜, 아, 벌써 내 미래가 보이는구나.
졸지 마.
아니, 이게 꼭 기말, 아니, 기말 때마다 이렇게 빌런이 좀, 아, 진짜.
그러면 안 보이게끔 네가 복습을 철저히 해. 넌 네가 기말, 아니 네가 복습을 철저히 하면 되잖아. 그때 못한 만큼.
재밌겠다. 이제
자, 마지막 문제 빨리 봅시다.
이제 빠르게 빠르게 하고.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 에스엔이 <coughs> 이거일 때 수열 이거의 일반항을 구하세요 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coughs> 일반항 에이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뺀 게 에이엔이라 그랬어.
Yes.
기억나니?
Yes.
에스 십에서 에스 구를 뺀다는 소리는 뭐야?
S A 십.
일부터 십까지 더한 거에서 일부터 구까지 더한 거를 뺀대. 그럼 뭐가 돼요?
A 십.
십만 남게 되는 거잖아. 이해 가니 지연아?
네.
이렇게 생각한다 생각해주면 돼요. 자, 그렇다는 말은 뭐야? <laughs> 에스엔이 오의 n A 오의 n승에다가 빼기 일 빼기 어떻게 하면 돼요? 오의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빼줘라 이 소리야. 그럼 얘가 어떻게?
어, 이건 좀 쉬워 보이네.
a의 n제곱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오의 n제곱 빼기 일 빼기 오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이거 없어지면서 이거 오의 n제곱 엔 마이너스 일제곱이라는 소리는 뭐야?
플러스 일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는 나누기 오의 일이라는 소리지.
오의 일.
이거 오의 n제곱으로 묶을 수 있잖아. 오의 n제곱으로 묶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예.
에 근데 이게 좀 이-
얘가 오분의 일인 거잖아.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일로 표현이 가능하겠지.
네.
아이고.
얘가 a의 n제곱이다. n승이다. 얘 같은 경우는 오분의 사 곱하기 오의 n제곱이잖아. 그렇지. a의 n은 오분의 사 곱하기 오의 n제곱.
사 곱하기 오에 n 마이너스
근데 n 마이너스 일 모양이 되잖아. 그렇지. n 마이너스 일 되니까 어떻게? 오를 하나 빼줘야겠지.
사 곱하기 오에. 와, 일반항 미쳤다.
엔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요?
그렇지. 에이엔은 a 곱하기 r의 n 마이너스 일제곱이라 했잖아.
우와.
아, 아, 예, 예, 예.
얘가 n 마이너스 일 되려면 어떻게? 오를 하나를 밖으로 빼줘야 돼.
뭘 하나 밖에 빼줘야 돼.
오 하나 밖으로 빼주니까 사 곱하기 오의 n 마이너스 일이다.
어, 우와. 아, 이래서 일반항 구하라고 했구나.
이런 식으로 모양이 돼요.
오케이.
G.
아시겠죠?
쏘리.
정말!
슬레이트!
하나, 둘, 셋.
아.